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할로윈 특집으로 슬라임 TV 비님인데 오타가 나서 TY가 된 슬라임 TV님을 모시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슬라임 TY입니다.
안녕하세요.
슬라임 TY라고 불러주세요.
네.
알아주세요. 아니, 보여주세요. 이만큼에서 이 두 개를 더 샀습니다.
이것까지. 아, 잠깐만 문제를 내겠습니다. 이건 뭘까요? 자, 문제. 자, 이것은 호박일까요? 해골일까요? 유령일까요? 호박이라는 사람 정답. 호박.
엄청 귀엽죠? 아이고, 빛 때문에 안 보이네요.
자, 이제
빛을 제가 가려드리겠습니다. 됐어요. 잘 보여요.
제가 이렇게 가려드릴게요.
귀엽죠?
저기요, 잠깐 불 좀 끄고 오세요.
네, 그래.
이제 잘 보이시죠? 이게 저는 이렇게 어두운 데서 이거 키면 이거 불빛 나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응? 안 켜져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맞아 하겠습니다. 이게 불빛이 나고 아까 전에 잠깐만 켜져.
제 얼굴은 이걸 대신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누르면 잡아먹을 거야. 눈병 당하겠다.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이게 제 얼굴 대신할게요.
그거 그냥 가리고 나오면 안 돼요.
나 앞이 안 보여요.
네. 어쨌든 이렇게 이게 이렇게 탁 세우는 정도예요. 다음 이거 망토 바로 입고 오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둘, 셋!
여러분 입고 왔습니다. 짜잔.
뒤돌아주세요. 뒤. 잠깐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아니, 뒤돌아서 앉아주세요. 뒤돌아서 앉아달라고요. 여기 등, 잠깐만요. 여기 등 뒤에. 여기, 어디지? 아, 여기 있다. 여기 잠깐만요. 여러분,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호박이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옷에서 나온 게 이거예요.
엄청 커요. 얘 몸만, 얘 몸. <laughs>
어머, 아, 변태.
그 다음가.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소개해드릴게요.
아이고, 얘 고개 숙여.
안녕하세요. 얘가 이제 인사를 해줄 거예요. 자, 연극 잠깐 보러 가시죠. 옛날 옛날에 꼬마 마녀가 살았어요. 안녕, 내 이름은 꼬마 마녀야. 근데 그 꼬마는 갑자기 화가 났죠. 그랬더니 뿡!
놀랬던 꼬마아이가.
이렇게 변했다.
그리고 뒤에 망토도 있지요.
연극 여기까지.
같이 저의 발연기를 만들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노래 타임 3초 드리겠습니다.
1, 2.
제가 할 거예요.
<laughs>
욕 아니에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잠깐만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받으십시오.
얘가 아직
여기서 절하겠습니다.
죄송해요. 얘가 아직 좀 어려서 그런 거니까 절대 녹딱 주지 마세요.
자, 어쨌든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얘가 아직 욕도. 아, 이거 저 끄세요. 자르세요.
너 저리가.
<laughs> 너에게 불렀으면서 어디 가네.
다음.
하나,
까고 올게. 하나, 둘, 셋.
둘, 셋.
깠습니다. 두 번 들린 것일 수 있습니다. 그건 착각이에요.
<laughs> 네. 뒤로.
그래가지고
근데 어떤 용도죠?
이거요?
할로윈 좋아요. 아니 저기
이거는 얘들한테 야 이거 가져 하면서 이거 한번 봐봐요. 야 이거 가져. <laughs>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일단 여기는 여기다 두고. 아까 전에 이 꼬마 마녀가 갑자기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는 이미 얼공했기도 시원하게 얼공하겠습니다.
너무하지 마세요.
땡.
자, 얘가 갑자기 푹.
이거 저기 제, 내가 산 건데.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꼬마 마녀예요.
봐봐, 여기 뒤에 진짜 마크도 있어요.
다음 귀여운 마크.
다이소에.
짜잔. 이번엔 유리형. 나의 친구이자 다 보내고.
야, 인간이다. 여기 머리 위에 이상한 거 붙였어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이 내가 더 귀엽다. 냥냥냥냥냥냥냥.
에이.
마지막은 스티커. 이건 깔 수가 없습니다.
요거는 까면 바로 붙여야 하기 때문에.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
구독 타임 4초 5, 10초 주도록 하죠.
좀 욕 안 하면 조심하세요. 욕.
땡이야. 여러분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슬라임TV랑 안녕할게요. 하나, 둘, 셋, 안녕.